물리학의 오랜 숙원은 천체거시와 원자 미시에서 동일하게 작동하는 통합 물리학 이론을 만드는 거라고 한다. 하나의 현상에 여러 물리법칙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이다. 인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한다. 사람의 다양성은 현상의 다양성과 다르지 않고 시대와 환경은 무게와 중력처럼 상대적이지만 결국 사람이 몰입하고 꿈꾸며 성장하는 핵심 원리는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동서양을 관통하는 인사의 지향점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서양의 직무주의는 각자의 역할에 대해 계약자적인 관계에서 그 수행, 책임 영역을 명확히 하는 것이 핵심이었다. 이렇게 직무로 정해진 일에 맞춰 채용, 평가, 보상, 육성이 이루어졌다. 그 중심에 직무기술서가 있었다. 직무기술서가 없으면 무엇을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알 수 없다. 직무기술서로 직무를 박제처럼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안에서만 움직이며 성장과 기민성, 융통성이 떨어졌다. 틀이 필요해서 틀을 정해 놓았으나 유연성을 잃어버린 것이다. 계약서에 명시되지 않은 일은 시키지 못했고 계약되지 않은 일은 남일이 되었다. 기민한 변화에 잘 대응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새로움을 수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틀을 깨기 위한 대안, 애자일과 OKR이 크게 대두되었다. 동양의 속인주의는 농경시대 같이 모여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나왔다. 일은 종종 예상치 못하는 부분에서 벌어지지만 경영자의 판단에 따라 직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성과를 만들었다. 어쩌면 이 방식이 오히려 서양의 그것보다 빨랐고 속도는 애자일과 닮았다. 하지만 진정한 애자일은 물론 아니었다. 종종 빠른 성장을 보인 인재들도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몰라 수시로 길을 잃었다. 경영자의 복심을 찾아 맞추는 것이 그들이 해야 할 주요 과제 중 하나였다. 역할과 미션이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보스가 일을 시키기 때문이었다.
서양의 인사가 그들의 가치에 맞게 형성되어 직무주의가 되었고 동양의 인사는 집단주의 사회에 맞게 속인주의로 강화되어 왔다. 그러나 동서양이 하나 되어가는 요즘 VUCA 시대의 환경을 그중 하나로 담아낼 수 없기에 우리의 몸에 맞지 않는 옷들처럼 그 어느 하나만을 선택해선 안 되게 되었다. 여러 유형의 고객에게 빠르고 적합한 가치를 제공하는 체계가 되려면 서양 고전의 직무 자체에 고착화되어서는 안 되었다. 또 그렇다고 속인주의로 흘러가는 대로 일이 주어져선 젊은 인재들을 납득시킬 수 없었다. 물리학의 통합처럼 성장과 속도, 애자일과 권한 책임 영역의 체계적 설정, 그것이 동시에 작용하는 것은 매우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일이다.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두 가지의 모순된 방향을 극복할 방법이란 없을까? 어쩌면 이런 두 모순이 정반합도 될 수 있을까? 틀을 정하되 성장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틀이 가능할까? 부정형의 MZ세대에게도 통할 수 있는 틀이 될 수 있을까? 동양의 속인주의에서 일을 잘하는 사람에게는 수많은 업무와 권한이 부여되면서 크게 성장하지만 일순간 번아웃되어 퇴사해버리는 일도 잦다. 미안하지만 일 잘하는 담당자의 직무기술서로는 웬만해서 적임자를 뽑을 수 없다. 딱 그 사람이 아니면 그 사람이 했던 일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건 0점 조정이 없는 총과 같다. 경영자가 보기에 딱 그 사람 같은 0점은 다시 나타나지 않는다. 일이 정형적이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런 일하는 방식을 요즘의 MZ는 절대 감내해 내지 못할 것이다. 서로 수용 가능하려면 서로 납득할 만한 일정한 틀이 필요하다. 그렇게 틀을 정하기 위해 전통적 인사 컨설팅에서는 직무 분석과 직무 평가를 해서 직무 기술서를 만들고 그 근거에 따라 보상한다. 딱 정해진 값만큼 직원들이 일을 하도록 만드는 고정 틀이다. 컨설팅은 당연히 그 틀은 변화될 수 없는 틀이라고 말해왔다. 직무 분석 중에 성과 책임을 규명하는 시간에는 항상 대체로 7에서 8년간 수행할 업무와 역할이라 가정하고 라는 제한 조건으로 직무를 정태 분석했다. 서양에서 프로모션, 승진은 상위 직무를 맡는 것이었고 CDP는 직무를 jump up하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이었다. 직무는 옮겨다니는 것이지 직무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닌 것이다.
이 틀을 가변적인 틀로 바꿀 필요가 있다. 일에 따라서라기보다는 인재의 역량에 맞추어 직무가 주어지지만 일정한 성장 패턴을 타며 나아갈 수 있는 사다리 길, 패스가 포함되어야 한다. 나와 내 상사와 내 부하의 성과 책임은 서로 연계되어 있되 사다리를 타고 오르며 상위의 성과로 커져나갈 수 있게 한다. 그것은 물방울이 만드는 동심원의 파도와 비슷하다. 막 도달한 작은 물방울이 만드는 원이 이전에 그 자리에 있던 원의 크기를 키우고 그 상위자의 원도 키우고 그 위 상위자의 원도 키워나간다. 속도는 달라도 계단식 성장이 아니라 지속적인 성장이고 성과 책임이 어제와 오늘, 오늘과 내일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일은 선형으로도 계단식으로도 성장할 수 있다. 이건 집에서 심부름하는 아이만 봐도 알 수 있다. 처음 양파를 사오도록 심부름을 보내면 정말 딸랑 양파만 딱 그 가격에 사온다. 하지만 애가 집안일을 이해하고 요리를 돕는 때가 되면 집에 채소가 얼마나 있는지, 어떤 채소가 얼마나 어떻게 필요한지를 따지고 가격을 흥정해 사오기도 한다. 성장한다는 말이다. 교육 안내와 환급 처리만 하던 교육 담당은 점점 프로그램의 질을 따지게 되고 교육생이 제대로 지식을 습득하는지를 체크하고 나중엔 사후 교육 목적이 달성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처럼 담당자는 성장하게 된다. 피터 드러커께서 얘기하신 석공이 자신의 일을 어떻게 인지하고 있는지 달라지는 것과 같은 이치다. 어떤 석공은 생계를 유지하려고 일을 하고 어떤 석공은 돌을 다듬는 일을 하는 것이며 다른 석공은 사원을 지으려는 목적으로 일한다고 한다. 가변적인 성과 책임이 주어져야 한다. 성장하면서 한 클릭씩 성과 책임이 상향되며 성과 책임의 상향만큼 그 기여도가 커지므로 직무값도 커지고 직무급도 올라가게 된다. 동일 직무, 동일 임금, 동일 업무로 제한하지 않는다. 개인은 성장해서 내 선배나 내 상사의 성과 수준에 다다를 수 있다. 이것을 하이브리드 HR이라고 부르기로 했다. 아직 완전치는 않지만 통합의 시작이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다. 기본적으로 직무 설정의 기본 원리는 성과에 기반하며 직무주의에서는 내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내 하위 직무를 두고 내가 창출할 성과에 비례하는 비용만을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성장 없이 자리에 연연해서 나보다 능력이 좋은 하위 담당자를 내몰고 내 직무를 요새처럼 만들도록 놔두어선 안 된다. 개인의 도전과 직무적 성장을 촉진해 나가기 위해 오히려 직업 생계의 안정감을 주어야 하고 scale up하기에 적당한 비전을 제시해야 한다.
부하사원과 후배가 커갈 때 본인이 호랑이 새끼를 키운다고 생각하면 육성될 리 없다. 만약 성과와 일의 범위와 총인건비가 한계가 정해진 파이 같은 것이어서 성장했을 때 내 상사, 나, 내 부하의 역할이 옥상옥이 될 것이라 생각한다면 아직 비전을 제대로 갖지 못한 것이다. 꿈에는 한계가 없고 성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장형 직무주의, 하이브리드 HR은 미래 인재에 적합한 솔루션으로 만들어져 갈 것입니다.